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의 한국판이라 극찬하는 뉴욕타임즈 리뷰 기사를 살펴보고 이 K사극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이천십일 년 최고 시청률 이십사 점 구 퍼센트로 준수한 시청률을 보여줬지만 그 당시 시청률을 비교하면 엄청난 시청률은 아닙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도 이 드라마의 마니아들이 엄청났고 뒤늦게 이 드라마가 해외 오티티에서 서비스되면서 해외에서도 이 드라마의 팬덤이 생길 정도로 엄청난 마니아들이 생겨났습니다. 이 드라마는 마이 드라마리스트 평점 팔 점 사 점, 이 드라마를 서비스하는 비키에서 이 드라마를 시청한 시청자 평점은 구 점 일 점, 미국 영어권 시청자들이 평점을 주는 구글 선호도에서는 오 점 만점에 사 점 구 점을 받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국내외에서 엄청난 많은 상을 휩쓸었는데 특이한 상은 뉴욕 티비 페스티벌에서도 수상 경력이 있어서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뉴욕타임즈에서도 이 드라마를 주목했었나 봅니다. 일단 이 작품을 재조명하는 뉴욕타임즈의 리뷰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쟁하는 가문, 금지된 사랑, 배신과 비극, 셰익스피어의 잊을 수 없는 로미오와 줄리엣 이야기처럼 공주의 남자는 불화하는 가문이라는 엄청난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사랑에 빠진 두 젊은이의 서사적이고 매혹적인 이야기입니다. 십오 세기 한국을 배경으로 한 공주의 남자는 성인이 되려는 젊은 귀족의 딸 이세령을 따라갑니다. 그녀는 젊은 학자 김숭유와 결혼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자 그를 만나기로 결심합니다. 다만 사촌인 경혜공주로 변장한 채로 말입니다. 김숭유가 세령의 진짜 정체를 알아내려고 하면서 오해가 생깁니다. 어린 시절의 사랑이 꽃피기 시작하자마자 현 왕의 삼촌인 세령의 아버지가 마침내 왕위를 찬탈하고 왕의 지지자들을 살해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 지지자들의 리더는 김숭유의 아버지입니다. 공주의 남자의 주인공은 사랑스러운 문채원이 연기한 세령입니다. 그녀는 세령의 캐릭터에 달콤한 젊음을 가져다주는 동시에 주변의 정치적 탐욕의 야만성에 직면하면서 계속 커지는 조용하고 진정한 힘을 제공합니다. 세령의 감정은 그녀가 가장 사랑하는 두 남자, 그녀의 아버지와 그녀의 연인인 승유를 바라보는 것으로 인해 그녀의 마음이 두 갈래로 찢어지면서 생생하고 다양하며 진실하게 느껴집니다. 저는 캐릭터가 성장하고 변화하는 것을 보는 것을 좋아하고 세령의 캐릭터는 두 가지 모두를 하기 위해 아름답게 쓰여졌습니다. 그녀의 연민과 용기는 그녀를 사랑하기 쉽게 만듭니다. 저는 세령이 묘사된 대로 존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사회의 모든 측면, 특히 여성의 삶을 통제하는 제한적인 유교사회에서도 번창하는 강한 마음을 가진 소녀입니다.
박시후는 행복한 귀족의 아들 김승유 역을 맡았는데 그는 자신의 삶을 파괴한 자들에게 복수하고자 하는 고문받는 영혼으로 변합니다. 검은색 옷을 입고 괴로워 보이는 김승유는 화면에 드라마 상심을 가져옵니다. 순수함을 잃고 옳은 일을 할 힘을 찾는 그의 캐릭터 아크는 때로는 고통스러울 정도로 마음을 울립니다. 나는 그가 세령의 마음의 깊이에 계속해서 놀라는 방식을 좋아하고 그것은 그를 그녀에 대한 사랑으로 더욱 빠지게 만듭니다. 많은 K드라마를 본 사람으로서 이건 여러 면에서 잘 만들어진 한국 사극입니다. 시각적으로 이 드라마는 세련된 촬영부터 환상적인 시대 의상까지 색과 아름다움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슬로우 모션 카메라를 좋아했습니다. 제한적으로 사용했지만 효과적이었습니다. pacing 면에서 드라마는 느린 순간을 많이 사용했지만 저는 결코 지루하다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시대극에서 흔히 일어나는 일입니다. 문자 그대로 공주의 남자는 모든 에피소드가 다음 에피소드를 바로 클릭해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보도록 강요하는 클리프행어로 끝났습니다. 아니면 적어도 저를 그렇게 했습니다. 승유와 세령 사이의 장애물이 흥미진진하지만 멜로드라마틱한 극단으로 치닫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의 로맨스에서 아름다운 점은 미묘함에 있었습니다. 여기저기서 훔쳐낸 순간들이 끝까지 계속 쌓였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방식만으로도 서로를 얼마나 아끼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공주의 남자에서는 모든 관계가 능숙하게 처리되었습니다. 몇 가지 느슨한 끝과 줄거리 허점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을 것이라고 확신하지만 생각나는 것은 없습니다. 하루 종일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때 드라마가 좋다는 것을 압니다. 정치와 궁중 음모도 흥미롭다고 생각했습니다. 수양대군의 억압에 맞선 소수의 정치인들을 응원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세령과 승유를 이야기의 정치적 측면에 어떻게 엮어 넣었는지 정말 좋았습니다. 낭만적인 관심사 외에도 그들이 진정한 역할을 할 것 같았습니다. 결국 저는 수양대군에 대해 조금 조사했습니다. 이야기의 많은 측면, 정치인, 왕족은 실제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서사는 특히 존재에 대한 논란이 있는 세령공주에 대해 많은 자유를 취합니다. 어느 쪽이든 세령공주의 이야기와 공주의 남자는 여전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품 중 하나입니다. 달콤하고 잊을 수 없는 로맨스, 아픈 배신, 긴장감 넘치는 클라이맥스로 이어지는 신경질적인 클리프행어, 가장 어두운 시기의 희망과 사랑을 붙잡는 투쟁과 승리를 담은 이십사 부작 K드라마입니다. 다음은 공주의 남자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다이아몬드로 장식한 금강과 같습니다. 이 드라마를 한 문장으로 설명해야 한다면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 드라마를 보는 것은 놓칠 수 없는 보석을 찾는 것과 같았습니다.
문채원과 박시후는 이 드라마에서 절대적으로 환상적입니다. 문채원 팬이라면 이 드라마를 놓치지 마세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모든 배우들이 각자의 역할을 매우 잘 해냈고 각 에피소드가 당신을 사로잡고 더 보고 싶게 만듭니다. 이 드라마는 당신을 웃게 하고 울게 하고 싱글이라면 정말 정말 사랑을 그리워하게 하고 손톱을 깨물게 하고 끝낼 때까지 밤새도록 깨어있게 할 것입니다. 로맨스, 오에스티, 관계성, 전반적인 스토리, 액션, 서스펜스와 범죄는 모두 적어도 말로 표현하기에는 정말 환상적입니다. 이건 제가 평생 본 가장 위대한 러브스토리 중 하나입니다. 내가 본 가장 매혹적인 K드라마, 일명 K-셰익스피어 영화입니다. 이 드라마는 처음부터 끝까지 사로잡힐 만한 분위기를 모두 가지고 있는데 특히 섹시한 박시후와 아름답고 용감한 문채원이 잘 연기한 두 주연 사이에 케미와 가슴 아픈 로맨스가 돋보입니다. 롤러코스터 타기와 티슈 한 상자를 준비하세요. 이 드라마는 과소평가되었고 국제 시청자들을 위해 NETFLIX에 올려야 합니다. 오래된 드라마이지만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오, 그리고 오에스티는 훌륭합니다. 이 시리즈는 몇 에피소드 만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로미오와 줄리엣을 다시 쓴 작품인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버전 중 하나라고 말해야겠습니다. 모든 역경과 비극을 이겨낸 비극적인 사랑이 펼쳐집니다. 문채원과 박시후가 멋진 출연진과 함께 인연들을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훌륭한 제작과 좋은 음악 놓치지 마세요. 가장 완벽한 해피엔딩 드라마 중 하나, 박시후 드라마를 많이 볼수록 그 사람을 더 좋아하게 될 거예요. 그들 사이의 러브스토리는 놀랍습니다. 그 러브라이프 여정에서 셀 수 없이 많은 어려움이 직면하더라도 그들은 강한 유대감을 유지합니다. 전쟁 중인 가족의 일원이라는 불리한 상황에서 살아남은 아름다운 러브스토리. 이것은 한국판 로미오와 줄리엣입니다. 두 주인공이 공유한 사랑은 죽을 만큼 아름답습니다. 조심하세요. 이 드라마는 당신을 눈물과 기쁨으로 남겨둘 것입니다. 매혹적이고 초현실적입니다. 매우 풍부한 제작, 사랑, 로맨스, 서스펜스가 있는 매우 좋은 매력적인 줄거리, 흥미로운 각본과 매우 즐거운 촬영, 의상과 장소가 매우 풍부합니다. 꼭 봐야 합니다. 에피소드가 너무 많지만 이 시리즈는 끝까지 몰입하게 할 것입니다. 정말 좋아할 것입니다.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역대 최고의 역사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꼭 봐야 할 K드라마 시리즈입니다. 스토리의 줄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당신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스토리의 캐릭터들은 완벽합니다. 문채원과 박시후는 와우 요소입니다. 전반적으로 완벽한 드라마입니다. Oh my god, 이 시리즈 좋아. 에피소드를 보는 걸 멈출 수가 없었어. 끝까지 많은 반전과 전환이 있는 아름다운 러브스토리. 한국 시대 로맨스에 중독됐어. 꼭 봐야 해. 이세령이라는 캐릭터 정말 좋아요. 용감하고 씩씩한 소녀. 김승희와 이세령의 러브스토리가 굉장해요. 스토리가 상쾌하고 스릴 넘치고 반전도 많아요. 모든 캐릭터가 정말 잘 연기됐어요. 아주 좋은 시대극이에요. 제이의 능력을 훨씬 넘어선 이 드라마는 시와 같습니다. 모든 배우, 연기, 음악, 색상, 배경, 사랑은 완벽한 동기화였습니다. 서로 운율이 맞았습니다. 드라마 전체를 즐겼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드라마를 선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우, 문채원이 캐릭터를 잘 소화했고 주연 배우도 잘 소화했고 배우 전원도 잘 소화했어요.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정말 롤러코스터 같았어요. 기양과 더불어 최고의 한국 드라마 중 하나. 너무 많이 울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했어요. 이걸 보고 나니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정말 훌륭한 작품이에요. 모두에게 찬사를 보냅니다. 내가 인생에서 본 최고의 티비쇼 중 하나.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이미 전세계 팬덤이 단단하다는 것이 이 댓글 반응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꽤 작품성이 있고 연기력과 비주얼도 좋습니다. 십삼 년 전 드라마이지만 다시 봐도 괜찮은 명작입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